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에 하늘의 기쁨이 풍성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역대하 삼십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히스기야는 유다를 비롯하여 온 이스라엘에 사람을 보내어 유월절 절기를 지키도록 명하죠. 이에 남유다뿐만 아니라 소수의 북이스라엘 백성도 유월절에 참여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입니다. 그럼 먼저 유월절 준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히스기야는 우상숭배 때문에 한동안 지키지 못했던 유월절을 행하기 위해 준비하죠. 유월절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낸 일을 기념하는 날로 아주 중요한 절기이죠. 이 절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행하신 해방의 역사를 기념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행하실 자유의 역사도 소망하게 되죠. 그런데 유월절은 유대력으로 일월 십사일인데 성전 정화와 속죄제를 진행하느라 그 날짜에 지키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한 달 뒤인 이월 십사일에 지내기로 백성들과 기쁘게 합의했죠. 이렇게 합의하게 된 이유는 유월절을 제대로 준비하기 위한 시간을 확보하는 것과 그리고 당시 앗수르에 의해 멸망한 북이스라엘 남은 백성도 참여할 기회를 주고자 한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은 유월절 날짜를 원칙에 따라 고집하지 않고 선한 뜻을 위하여 한 달을 연기하는 유연성을 보였죠. 우리 신앙 공동체도 이런 유연성이 있는가 돌아보십시다. 두 번째로 온 이스라엘 땅에 전해진 유월절 초청문입니다. 히스기야는 유다뿐만 아니라 앗수르에 의해 멸망한 이스라엘 땅에도 편지를 보내어 유월절에 참석할 기회를 제공하였죠. 성전 완공 후 솔로몬이 기도한 것처럼 회개하고 자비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얼굴을 그들에게로 향하시고 잡혀갔던 이들이 돌아오게 하실 것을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패망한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조롱하고 비웃었죠. 소수의 사람만이 초청에 응하여 예루살렘을 찾았습니다. 은총의 기회가 베풀어져도 깨닫고 돌아오는 자에게만 그 열매는 주어지죠. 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우리 삶에 적용해 볼까요? 히스기야는 선한 뜻으로 앗수르에 멸망당한 북이스라엘을 유월절에 참여하도록 초청했습니다. 같은 민족에 대한 사랑과 위로의 행동이었죠. 하지만 패망한 북이스라엘에 남겨진 이들은 조롱과 비웃음으로 반응했습니다. 선하고 옳은 일이라고 항상 흡족한 결과만 주어지지 않습니다. 조롱과 적대에도 오래 참고 묵묵히 정진할 때 뜻을 같이 할 이들이 동참하게 되죠. 선한 일을 행함에 있어 열매가 없음에 쉽게 낙심하지 말고 인내하십시다. 선한 일을 거부한 자들은 거부한 것 자체가 그들에겐 심판이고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삶의 최우선 과제로 삼고 유연하게 가꾸어 가게 하소서. 형제에게 신앙을 격려할 때 돌아오는 것이 조롱과 비웃음이라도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호의를 베풀게 하옵소서. 선한 뜻으로 행한 일에는 주님께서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